포이기가 만약에 친구 당면을 잡아주는 건요?
네. 안 되죠.
안 된다고?
음.
저는 돼요.
음. 왜요?
뭐랄까요? 저는 좀 그게 없어요.
그냥 아, 그런 게 없어요?
이런 거에. 아, 근데 잠시만 몰입해볼게요.
네.
다시 몰입해볼게요.
근데 솔직히 이게 뭐
아, 질투는 나죠.
당면이라 그런 걸 수도 있어. 뭐 다른 거면은
아, 왜냐면 당면이 이게 좀 달라요. 이게 튀잖아. 나한테 피해가 오잖아요. <laughs>
<laughs>
깻잎은 어때요? 깻잎은
아, 깻잎은
여전해요? 원래 뭐 어땠어요? 깻잎은?
아, 깻잎도 안 된다였죠.
저도 깻잎 아니요, 안 떼줘요.
깻잎은 안 되지.
사실 다 혼자서 할 수 있어요.
음.
하지만 우리 포에기가 떼달라는 건 떼주지.
그치. 아, 근데 다음 논쟁, 새우 논쟁.
네.
아, 이건 안 되죠. 잔셉과 친구와 포에기가 새우를 쪄먹는 상황.
네.
포에기가 친구에게 새우를 까서 줘도 된다, 안 된다? 이건 안 되지. 이건 약간 손으로 직접 까주는 건데.
포에기가 야,
먹여줘 그냥.
무슨 말이에요? 나 진짜 알겠어요.
까주고 먹여주라고. 예. 예.
저는
까줄 거면 그냥 먹여줘. 그냥 거기까지 해. 음.
친구에게, 내 친구한테 새우를 까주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
저는 안 되고 껍질째 먹으라고 할 것 같아요.
음. <laughs>
그리고 저도 껍질째 먹기 때문에 껍질째 먹으면서 야, 이거 껍질째 먹어도 돼 이러고 그냥 <laughs> 껍질째 먹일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껍질째?
친구. 네, 껍질째 친구 입에 이렇게 넣어줘야죠.
아. 아.
제가.
그쵸. 근데 새우는 좀 선을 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.
선을 넘는 거구나.
새우는. 그치. 손으로 직접 막 이렇게 까주는 건데, 손으로 막 이렇게 다리 떼고 뭐 등 떼고 막.
오, 안 된다.
응.
맞아요. 안 됩니다.
음.